공시가격이란 나라에서 정한 주택이나 토지의 가격을 말합니다. 세금을 매기거나 복지 혜택 대상을 정할 때 사용하는 기준으로 사용합니다. 구분으로는 주택의 경우 공시가격이라고 말하고 토지의 경우 공시지가라고 말합니다. 이 지자는 땅지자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공시가격의 종류로는 표준 단독 공시가격이 있습니다. 이것은 국토교통부가 전국 단독주택 중 대표성 있는 약 이십만 가구를 뽑아 평가한 가격으로 개별주택 공시가격 산정의 기준이 됩니다. 그 다음 개별 단독주택 공시가격은 지자체가 개별주택 공시가격을 결정합니다. 공동주택 공시가격은 공동주택, 아파트, 빌라, 다세대의 공시가격으로 국토교통부에서 결정합니다. 공시지가의 종류로는 표준지 공시지가가 있습니다. 표준지 공시지가는 국토교통부에서 전국에 있는 땅 중 대표적으로 오십만 필지를 골라 가격을 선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개별 공시지가는 지자체에서 표준 공시지가를 참고해 모든 토지 개별 공시지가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 표준이라 붙어 있는 것은 건설교통부가 지자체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는 것이라고 보면 편하겠습니다. 검색창에서 국토교통부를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다음의 창이 뜹니다. 앞에서 공시가격에 표준 단독 공시가격, 개별 단독 공시가격, 공동주택 공시가격, 공시가에는 표준 공시가, 개별 공시가 이렇게 용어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처음 들어보면 헷갈리는데 자주 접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중앙 하단에 공시가격 알림이를 클릭합니다. 공동주택 공시가격, 표준단독 공시가격, 개별단독 공시가격, 표준지 공시가격, 개별 공시지가가 있습니다. 먼저 공동주택 공시가격을 예를 들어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열람하면 이천육 년부터 현재까지 공시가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육 년 이전에는 국세청 홈사, 홈택스의 기준시가 조회 사이트에서 조회 가능합니다. 산정자료를 클릭하면 어떤 근거로 공시가격이 결정되었는지 참고할 수 있습니다. 주변 환경, 단지 특성, 거래 사례 등으로 확인됩니다.
이번에는 개별 단독주택 공시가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개인주택은 개별 단독주택 공시가격으로 확인해야지 공동주택 공시가격란으로 조회가 불가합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열람하면 원하는 기간의 공시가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땅에 대한 개별 공시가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개별 땅의 공시가격을 의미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 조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구십구 년부터 현재까지 개별 공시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공시가격과 공시가에 대한 열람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